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대한민국 영어 교육이 실패하는 가장 큰 요인이라고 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만약 이런 질문을 했을 때 어떻게 대답하실까요? 영어 점수가 90점이다 라고 할 때 영어를 잘하는 건가요? 아니면 영어를 못하는 건가요? 예, 대부분은 영어를 잘한다라고 얘기를 하실 겁니다. 그런데 만약 이 점수가 토익 점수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 정말 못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만점이 990점인데 90점을 맞았다. 영어 진짜 못하는 겁니다. 이와 같이 어떻게 기준을 두느냐에 따라서 잘한 것일 수도 있고 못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대한민국 사람들 거의 대부분은 이렇게 자신의 영어 실력을 평가를 합니다. 나는 영어 듣기는 되는데 영어 말하기가 안 된다. 그런데 이것은 기준을 어디다 두느냐에 따라서 진짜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영어 듣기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의 말을 이해하는 게 아니고요. 진짜 영어 듣기의 기준은 상대방의 말을 듣고 따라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준을 두고 얘기를 해보면 영어 듣기가 되는 사람이 거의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99.9%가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은 영어 듣기의 기준을 상대방이 말하는 것을 듣고 이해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지 듣고 따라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된 이유는 지금까지 영어 교육이 주로 듣고 이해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영어를 공부하는 여러분의 잘못이라기보다는 가르치는 사람들의 잘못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영어 듣기의 기준을 어디서 찾을 수 있냐면요. 여러분들이 국어사전을 한번 들춰보세요. 듣기. 우리말의 듣기라고 해서 이제 국어사전에서 온라인에서든지 아니면 뭐 국어사전에서 오프라인에서 찾아보시면 되는데요. 듣기에 대해서 국어사전에서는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올바르게 듣고 이해하는 일이다. 그러면 상대방의 말을 이해하는 것 이전에 다른 단계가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상대방의 말을 올바르게 듣는 일. 그러면 상대방의 말을 올바르게 들었는지 판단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뭔가요? 바로 듣고 따라해 보도록 하는 겁니다.
근데 참 아이러니일까요? 뭘까요? 우연일까요? 우리말은 이러한 방법으로 했다는 겁니다. 엄마 해봐, 아빠 해봐. 이거는 그야말로 듣고 따라하도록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듣고 따라하는 것이 읽기나 쓰기나 말하기의 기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국어사전에서는 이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듣기는 읽기, 쓰기, 말하기의 기본이다. 그러니까 듣고 따라하는 게 바로 읽고, 읽기, 쓰기, 말하기의 기본이라고 하는 말과 똑같다는 거죠. 근데 이제까지 우리는 잘못된 기준을 두고 영어 공부를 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읽기, 쓰기, 말하기 이 모든 것들이 전부 안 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일단 우리나라 영어 교육을 성공하는 쪽으로 바꾸려고 한다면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었던 영어 공부에 대한 기준을 좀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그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거창하게 막 그 여러 가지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딱 한 가지라는 겁니다. 듣기. 듣기에 대한 기준만 정확하게 잡고 있으면요. 그 다음은 순차적으로 제대로 자리를 잡아갈 수가 있습니다. 듣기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의 말을 듣고 따라하는 것에 있다. 내가 이해하는 게 아니다. 이해하는 것은 그 다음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우리나라 영어 교육이 어떻게 보면 영어병에 걸렸다고 할 수 있죠. 영어병. 아무리 한두 사람이 공부를 해서 실패한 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몇 천만 명이잖아요. 몇 천만 명이 했는데 실패한다. 그러면 이건 대단한 병입니다. 그 병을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원인인지, 그 병의 원인이 무엇인지 파악을 하고 그 병을 갖다가 환자가 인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의사가 아무리 진단을 잘했어도 그 병을 환자가 인정을 안 하면 치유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대한민국이 사람들이 그 영어 병에 걸린 이 원인은 듣기가 안 됐는데 듣기가 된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게 원인이고 그걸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은 먼저 그 환자가 인정하는 겁니다. 내가 듣기가 안 되는구나. 그러면 앞으로 듣기를 공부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고쳐야 된다는 겁니다. 생각을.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는 듣기는 되는데 말하기 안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듣기를 하십시오.
듣기를 해야 됩니다. 듣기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말을 해도 이미 뭐 나는 듣기는 되는데 다른 걸 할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인정을 안 하는 겁니다. 근데 진짜 영어 그 병을 치유하고 싶다면 먼저 자신의 문제가 무엇인지 정확히 파악을 하고 그걸 인정을 하고 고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영어 듣기는 되는데 말하기가 안 된다 이런 말을 하면 안 되고요. 나는 영어 듣기도 안 되고 말하기도 안 되고, 예, 듣기가 안 되기 때문에 읽기도 안 되고, 예, 우리가 읽기가 되는 거는, 예, 영어 그 시험 보는 읽기만 되는 거지 내가 진짜 읽고 싶은 영어책을 내가 마음대로 읽는 그런 읽기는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읽기도 안 되는 겁니다. 읽기가 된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우리는 듣기가 안 되기 때문에 읽기, 쓰기, 말하기 전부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을 해야지만 앞으로 치유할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아이들, 이제 영어를 이제 막 접하는 아이들, 그 아이들에게 진짜 올바른 영어 교육을 시킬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함부로 나는 영어 듣기는 되는데 말하기가 안 된다 이런 말 하지 마시고요. 진실을 알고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진짜 올바른 영어 교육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